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제가 작년 여름에 한련초를 데쳐서 냉동실에 넣어놨어요. 어, 한련초를 사실 처음 알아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 있어서 제가 냉동에 보관했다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냉동에 넣어놨었거든요. 근데 그 냉동에 들어갔던 한련초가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한데요. 빨리 해볼게요. 어제 냉동고에서 빼서 자연 해동시킨 거예요. 물에 한번 닦아서 볶아볼게요. 대파, 마늘, 소금, 다시다 좀 넣을게요. 식용유 조금, 들기름. 한련초나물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그냥 먹어볼래요. 일단은. 와, 되게 진해요. 여름에 그 한련초 향이 그대로 살아있네요. 식감도 부드럽고요. 푹 볶아서 그런가 부드럽고 맛있네요. 와. 작년에 한련초나물 처음 알았는데 왠지 냉동에 보관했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해놨었거든요. 이게 한련초는 여름에 강한 나물이라서 여름에도 아주 싱싱해요. 왜 시금치는 여름에 녹잖아요. 근데 한련초는 여름에 아주 싱싱하더라고요. 먹어볼게요. 음, 와, 진짜 맛있어요. 그 한련초 향이 이렇게 올라오는데, 와, 마트에 어떤 나물 안 부럽네요. 어, 너무 맛있다. 여러분들, 제가 작년에 한련초 씨앗 나눔 했었잖아요. 한련초, 어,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그 한련초도 어쨌든 잡초의 일종이잖아요. 어, 잘 심으세요. 또 너무 퍼져서 골치 아프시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한련초 올해는 저랑 꼭 저장 한번 해보시자고요. 제철에도 맛있지만 겨울에 냉동에 들어갔던 한련초도 진짜 훌륭하네요. 나물 안 부러워요. 딴 나물 안 부러워요. 올해 저랑 조금만 저장해보시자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.